건강보험료 미지급액 왜 중요한가요? 건강보험료 미지급액이란? 건강보험료 미지급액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납부해야 할 보험료를 정해진 기한 내에 납부하지 못한 금액을 말합니다. 가입자의 유형에 따라 보험료가 부과되는 방식은 다르지만 건강보험은 국민의 의무이기 때문에 미지급액이 쌓일 경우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미지급액은 단순히 연체로 볼 수 있는 문제를 넘어서 장기적으로는 복지 사각지대의 확대, 공공재정 악화, 건강권 침해 등 국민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문제로 확산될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료는 왜 부과되며 어떻게 산정되나요? 건강보험 제도의 기본 구조. 우리나라의 건강보험은 모든 국민이 반드시 가입해야 하는 의무보험입니다. 소득이 있는 국민은 보험료를 납부하고 필요할 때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상호부조 원리에 따라 소득이 많은 사람은 더 많은 보험료를 부담하고 모든 국민이 필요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입니다. 보험료 부과 기준. 건강보험의 보험료는 가입자의 유형에 따라 다르게 산정됩니다. 직장가입자는 월급의 일정 비율에 사용자 부담분까지 합산된 보험료가 부과됩니다. 지역가입자는 소득, 재산, 자동차 등 다양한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점수제로 보험료가 산정됩니다. 피부양자는 별도의 보험료가 부과되지 않으며 부양자가 가입한 보험에 포함됩니다. 직장을 그만두면 자동으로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며 이 경우 재산이나 자동차가 있을 경우 보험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가 때로는 미지급 문제를 야기하기도 합니다. 건강보험료 미지급의 주요 원인. 소득 대비 과도한 보험료. 소득이 없거나 매우 적은 경우에도 재산이 있다는 이유로 과도한 보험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무직 청년이 부모님 명의의 집에 거주하며 지역가입자로 전환될 경우 재산 기준으로 매월 수십만 원의 보험료가 부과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소득이 불안정한 계층의 부담. 프리랜서, 아르바이트 근로자, 일용직, 비정규직 등 고정적인 소득이 없는 계층은 보험료 납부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특히 청년층이나 경제적 기반이 취약한 일 인 가구의 체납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정보 부족과 인식 미비. 건강보험에 대한 이해 부족, 고지서 미수령, 전입신고 지연 등으로 인해 자신이 납부 대상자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퇴사 후 자동으로 지역가입자로 전환된 사실을 인지하지 못해 보험료가 계속 부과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행정적 착오. 공단의 전산 처리 지연, 보험료 산정 기준 오류 등 행정적인 문제로 인해 가입자가 체납 상태임을 뒤늦게 알게 되는 사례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료 미지급이 가져오는 문제들. 개인에게 미치는 영향. 연체금 발생 및 가산금 부과. 보험료 미납이 지속될 경우 일정 기간 후에는 가산금이 부과되어 납부 금액이 급격히 늘어날 수 있습니다.
보험 혜택 중지. 장기 체납 시 병원 이용 시 보험 혜택을 받지 못하거나 건강보험증 사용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신용등급 및 재산 압류 위험. 체납 상태가 장기간 지속될 경우 건강보험공단은 재산 압류 및 신용정보 등록 등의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사회 전체에 미치는 영향. 공공재정의 부담 증가. 미납 보험료가 많아질수록 전체 건강보험 재정이 악화되며 이를 보전하기 위해 다른 국민들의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습니다. 복지 사각지대의 확대. 보험료 체납으로 인해 의료 서비스가 필요한 취약계층이 치료를 포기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국민 신뢰도 저하. 제도에 대한 불신이 커지면서 건강보험 자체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확산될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료 미지급 관련 통계. 전국의 건강보험료 체납자는 약 백팔십만 명에 달하며 미지급 총액은 연평균 이조 원 이상에 달합니다. 특히 이천삼십 대 청년층의 체납률은 매년 증가 추세에 있으며 일 년 이상 장기 체납자는 약 오십만 명 이상으로 건강보험 제도의 지속 가능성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실생활 사례. 사례 일. 사회 초년생 어씨. 대학교 졸업 후 취업을 준비하던 어씨는 부모님 소유의 아파트에 거주하며 구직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별도의 소득은 없었지만 공단에서는 재산 기준에 따라 매월 십일만 원의 보험료를 부과했고 어씨는 이를 인지하지 못한 채 여섯 개월을 넘겼습니다. 결국 연체료와 가산금이 포함된 약 팔십만 원의 고지서를 받고 당황해야 했습니다. 사례 이. 일용직 근로자 B씨. 불규칙한 근무를 이어오던 B씨는 꾸준한 소득이 없어 보험료를 장기간 미납하게 되었고 어느 날 갑작스럽게 병원 진료가 필요해졌습니다. 그러나 건강보험 적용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병원비 전액을 본인이 부담해야 했습니다. 이후에도 미납액이 쌓이며 채권 추심까지 이어졌습니다. 해결 방안. 소득 중심의 부과체계 개편. 현재는 재산, 자동차 등 다양한 요소가 보험료 산정에 포함되지만 실질적인 납부 능력을 반영하지 못한다는 비판이 있습니다. 따라서 소득 중심으로 보험료를 산정하는 제도 개편이 필요합니다. 보험료 감면 및 유예제도 확대. 청년 구직자, 저소득층 등 보험료 납부가 어려운 계층에 대해 일정 기간 동안 보험료 감면이나 유예 제도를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접근성을 개선해야 합니다. 자동이체 및 분납제도 확대. 보험료를 한 번에 납부하기 어려운 경우 분할 납부, 자동이체 할인, 신용카드 납부 등의 다양한 방식으로 납부 유도를 통해 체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취약계층 발굴 및 연계 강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등은 행정기관과 건강보험공단 간 연계를 통해 자동 감면 또는 납부 면제 대상으로 관리되어야 하며 선제적인 조치가 필요합니다. 납부 상담 및 안내 시스템 확대. 공단에서는 납부가 어려운 대상자에게 선제적으로 연락하여 상담을 제공하고 납부 유예나 감면 제도를 안내함으로써 체납이 장기화되는 것을 방지해야 합니다. 건강보험료 미지급은 단순한 개인의 연체 문제로만 볼 수 없습니다.
이는 사회구조적 문제, 행정 시스템의 미비, 제도 이해 부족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의료 혜택은 국민 모두가 누려야 할 기본권입니다. 따라서 보험료 체납 문제는 벌보다는 도움의 관점에서 접근해야 할 복지 문제입니다. 제도 개선과 함께 국민 개개인의 인식 변화, 그리고 공단의 적극적인 지원이 병행되어야 건강보험 제도의 지속 가능성과 신뢰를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